저희가 연말에 갑자기 또 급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저희가 보통 여행지를 고를 때 가장 고려하게 되는 게 잖아요. 그런데 아기와 함께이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이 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여니엘 지연입니다. 저희가 연말에 갑자기 또 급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보통은 일 년에 한 번 갈까 말까였는데 올해는 기회가 좀 많이 생겼네요. 그래서 꼼꼼쟁이 제가 또 겨울에 아기와 함께 가면 좋을 해외여행지를 아주 샅샅이 찾아봤는데요. 서치하면서 좋았던 곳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정리해서 공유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그럼 바로 만나볼게요. 아, 참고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순서는 큰 의미는 없고요. 저희가 이번 여행지로 고려했던 순서입니다. 우선 저희가 보통 여행지를 고를 때 가장 고려하게 되는 게 날씨잖아요. 그런데 아기와 함께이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이 비행시간, 비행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날씨, 비행시간, 비행기 시간을 기준으로 두고 찾아봤고요. 그리고 옵션 값으로 수영 유무를 봤는데 이것도 조사하면서 알았는데 수영을 무서워하거나 안 좋아하는 아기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아기 성향에 맞춰서 옵션 값이 될 것 같은데요. 저희는 이혜리가 수영을 좋아해서 이 부분도 고려 대상에 넣었습니다. 첫 번째는 방콕입니다. 동남아는 날은 따뜻하지만 건기와 우기로 나뉘기 때문에 건기에 가는 게 여행하기에 좋은데요. 바로 방콕의 십이월부터 이월은 건기라서 아주 여행에 적기입니다. 이 기간에 방콕의 날씨는 가장 시원하고 쾌적한 시기로 비가 거의 오지 않고 기온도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사이를 유지한다고 해요. 그리고 비행시간은 갈 때는 여섯 시간 정도, 돌아올 때는 다섯 시간 반 정도 됩니다. 비행기 스케줄 시간은 저희가 가려고 했던 시기 기준으로 오전, 오후, 밤 이렇게 비행기가 다양하게 있어서 상황에 맞게 골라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겨울에 아기와 함께 가기 너무 좋은 곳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저희가 여행지로 제외한 이유는 바로 수영 때문이었어요. 저희가 가는 십이월 말 방콕 여행 후기 위주로 조사해본 결과 생각보다 수영을 하기에는 다소 서늘했다라는 후기들이 꽤 있더라고요. 왜 그런 날씨 있잖아요. 이십 도 이상의 더운 날씨지만 찌는 듯한 더위가 아니고 너무너무너무 좋은 날씨인데 의외로 물에 들어가기에는 다소 추운, 보니까 물 안에 있으면 괜찮은데 나오면 추웠다 이렇게 하는 후기들이 있는 거 보니까 왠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어린끼리의 여행이라면 크게 상관이 없었을 텐데 저희는 또 아이와 함께이다 보니까 관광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날씨지만 수영하기에는 다소 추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제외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비슷한 이유로 푸켓입니다. 같은 태국이라서 이 날씨 환경은 건기라서 비슷하나 좀 더 남쪽이라 수영하기 따뜻할 것 같아서 알아봤는데요. 푸켓의 비행시간은 갈 때 여섯 시간 반, 돌아올 때는 다섯 시간 반 좀 넘게였고 비행기 스케줄 시간은 저희가 알아본 날 기준 갈 때 오후 비행기, 돌아올 때는 새벽 비행기였습니다. 방콕보다는 비행시간이 좀 더 길었지만 더 따뜻해서 수영하기에 좋은 곳이라 이곳 역시 아기랑 가기 정말 좋겠더라고요. 그러나 저희에게 있어서 푸켓이 제외된 이유는 태국 물가치고 터무니없이 비싼 물가와 비행기 시간이었습니다. 푸켓이 태국에서도 휴양 위주 관광도시다 보니까 말도 안 되게 물가가 형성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뜩이나 연말 비싼 시기에 가다 보니까 경비에 대해서 안 따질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저희는 일월 일일 새해 맞이를 하러 가는 거였는데 푸켓의 비행기 시간은 비행기에서 새해 맞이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후자 같은 경우는 저희의 개인적인 이유니까 다른 부분들이 만족이 된다면 푸켓 역시도 아기와 함께 가기 좋은 해외여행지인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마카오입니다. 이건 제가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고 있는 시리님이 공유한 정보인데요. 생각보다 아이와 마카오 가기가 좋더라고요. 이혜리와 비슷하거나 좀 더 큰 연령, 그러니까 두 돌 이후 아이에게 좋을 것 같은 게 마카오는 이 호텔 내에서 하는 화려한 무료 공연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 다녀도 아이가 좋아하고 시간은 후딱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태국보다 비행시간이 짧다는 거, 갈 때 네 시간 정도, 돌아올 때는 세 시간 반 정도고요. 비행기 스케줄 시간도 주로 밤 새벽 비행기긴 하지만 오전 오후 비행 스케줄도 있어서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다만 날씨가 십이월 말부터 이월까지는 최고 기온은 이십 도 전후지만 최저 기온이 십 도에서 십오 도 사이 분포하면서 돌아다니기에는 추운 날씨는 아니지만 수영하기에는 방콕보다도 더 낮은 기온이에요. 그래서 아예 호텔에서 실외 수영장을 닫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 기억에 이월달 마카오를 갔을 때 비 왔을 때는 꽤나 추웠었거든요. 그래서 아쉽게도 이 부분은 저희에게는 제외가 됐습니다. 네 번째, 베트남 남부지역 나트랑, 호찌민, 푸꾸옥입니다. 경기도 다낭시라고 불릴 만큼 이 베트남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많이 찾는 해외여행지인데요. 비행시간도 많이 길지 않고 날씨도 따뜻하고 무엇보다 저렴해서 여행하기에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베트남 지도를 보시면 확 알 수 있지만 나라가 이렇게 길게 형성이 돼 있어서 북부에 있는 하노이, 중부에 있는 다낭, 호이안은 겨울에 무더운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겨울에는 남부 지역에 가는 거를 추천하는데요. 베트남은 또 건기와 우기도 지역별로 다릅니다. 잠시 소개를 드리면 겨울철 나트랑은 십일월, 십이월은 우기, 일월은 우기에서 건기로 넘어가는 시기, 일월, 이월, 삼월은 건기, 호찌민은 십일월이 우기에서 건기로 넘어가는 시기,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은 건기, 푸꾸옥은 십일월부터 삼월까지 다 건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최근 여행 다녀온 분들의 후기를 좀 보니까 건기였는데도 여행 내내 비 오고 흐렸다라는 경우도 있었고, 우기였는데 스콜처럼 잠깐 비가 왔다 가고 여행 내내 화창했다라는 후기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정말 그날 내가 갔을 때 날씨 요정이 <laughs> 어떻게 도와주냐에 따라서 좀 복불복인 것 같아요. 비행시간과 비행기 스케줄 시간을 보면 나트랑은 다섯 시간 정도고 주로 밤과 새벽 비행기가 있고, 푸꾸옥은 여섯 시간 정도, 그리고 주로 새벽 비행기, 호찌민은 다섯 시간 반 정도 오전과 밤 비행기로 형성이 돼 있었습니다. 주로 비행기 시간이 밤 새벽 비행기여서 아기랑 같이 가기에는 컨디션 조절이 조금 쉽지 않겠다 싶어서 저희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사실 아기와 함께 여행이라면 가장 많이 찾는 제일 좋은 여행지는 바로 괌입니다. 이게 아마 사실 일 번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희는 이해를 돌 때 첫 해외 여행지로 다녀왔기에 저희 여행지에서는 제외가 됐지만 날씨와 비행기 시간 등 장점들이 많기 때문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괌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더운 날씨인데요. 그 중에서도 십이월 말부터 삼월 초까지 이, 삼 개월은 그나마 선선한 계절이고 가장 추운 달은 이월 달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그 추운 이월도 평균 저온 이십사 도, 평균 고온 삼십 도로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십일월부터 삼월 겨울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이기 때문에 수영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건기와 우기로 따졌을 때 괌은 오히려 겨울에 가기 더 좋은 나라인데요. 십일월부터 유월까지는 건기로 맑은 날도 여름철보다 훨씬 많다고 합니다. 사실 이것도 제가 우기인 구월 달에 갔다 왔는데 비가 와도 스콜처럼 잠깐 왔다 가고 화창한 날이 더 많았어서 괌은 정말 이 태풍 피해 아니고서는 사계절 다 가기 좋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 비행시간은 갈 때 네 시간 반, 올 때 다섯 시간 정도고요. 비행기 스케줄 시간은 오전, 오후, 저녁 다양하게 있어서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괌은 정말 아기랑 가기 너무너무 좋은 나라여서 강력 추천드리고요. 혹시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브이로그 참고하시면 <laughs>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아기와 가기 좋은 여행지, 바로 가까운 오키나와입니다. 이 역시도 저희가 올 여름에 다녀왔기에 이번 여행지로는 제외됐지만 오키나와도 아기와 가기 너무 좋은 여행지라서 강력 추천드리고요. 우선 오키나와는 지금껏 소개드린 나라 중 비행시간이 제일 짧죠. 갈 때 올 때 두 시간 반 정도로 엄청 가깝습니다. 비행기 스케줄 시간도 오전 오후에 많아서 아기 컨디션 조절에 맞춰서 선택하기 좋습니다. 그런데 날씨는 겨울에는 아무래도 수영하기에는 추운 날씨입니다. 십이월에서 삼월 평균 최고 기온은 이십 도, 최저 기온은 십오 도 정도이고요. 그래도 비행시간이 짧고 돌아다니기에는 좋은 날씨이기에 수영을 좋아하지 않는 아기라면 오키나와도 추천드립니다. 겨울은 아니었지만 아기와 오키나와 여행에 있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브이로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일곱 번째이자 저희가 선택한 여행지는 바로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는 삼백육십오 일 사계절 항상 덥고 습한 날씨인데요. 십일월부터 삼월 최고기온은 삼십 도, 최저기온은 이십삼 도, 평균 기온은 이십육 도 정도입니다. 그나마 이 시기가 기온이 낮은 정도인데요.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시기가 우기입니다. 근데 또 사실 제가 한 오, 육 년 전이긴 하지만 크리스마스 때 싱가포르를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비가 와도 스콜처럼 잠깐 왔다 가고 여행 내내 비가 오거나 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리고 싱가포르는 비가 와도 쇼핑몰이 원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 쇼핑몰에 들어가서 또 시간을 보내는 것도 일종의 팁입니다. 비행시간은 갈 때 일곱 시간, 돌아올 때 여섯 시간 반 정도이고요. 비행기 스케줄 시간은 주로 저녁, 밤, 새벽 비행기입니다.
싱가포르는 도시 관광과 섬 휴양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센토사 섬에 있는 리조트에서 수영을 종일 할 수 있고 유니버셜 스튜디오나 가든스 바이 베이 등 아기와 가기 좋은 곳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두 가지를 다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개인적인 이유로 저희가 싱가포르를 선택한 이유는 일월 일일 새해 맞이를 보러 가기 위해서입니다. 싱가포르는 화려한 불꽃놀이 카운트다운 이벤트로 유명한데요. 저희가 가는 시기가 이 새해랑 맞물려서 이왕이면은 멋진 카운트다운을 보고 싶어서 다른 나라를 제치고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아기와 가기에 다소 비행기가 긴 단점이 있는데요. 최근에 캐나다도 다녀오기도 했고 다행히 이혜리는 비행기를 그나마 잘 타는 편이고 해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겨울철 아기와 함께 가기 좋은 해외여행지를 살펴봤습니다. 이 밖에도 세부, 대만 등 뭐 다양한 나라들이 있을 겁니다. 저희 상황과 저희 여행 시기에 적합한 곳들을 찾다가 추려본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아기와 함께 가기 좋은 더 좋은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행지 고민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럼 저는 여행 잘 다녀와서 싱가포르 브이로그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